우리는 지난 시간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 너희 먼데 사람은 듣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알라고, 그리고 너희 가까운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권능을 듣고 알으라고 말씀하시는 걸 보았습니다. 그리고 너희 눈을 열어서 왕의 아름다움을 보고 안정된 처소인 예루살렘을 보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지난 시간 보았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clears throat> 그 메시아가 오셔서 행하실 그 놀라운 그 일은 어떤 일이고 그 나라는 어떠한 나라인지 우리는 살펴보아야죠. 그 말씀, 그 나라가 어떠한지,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읽었던 그 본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먼저 하시는 말씀이 광야와 사막 같은 곳에 그 메마른 땅에 하나님께서 기쁨의 땅으로, 풍성한 땅으로 바꾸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우리 1절 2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샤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라. 아멘. 여러분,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으면은 그 땅은 메말라지고 광야가 되고 사막이 되어집니다. 그 버려졌던 그 땅에 비가 내리고 비가 억수같이 오고 하면은 그곳에 식물들이 다시 자라기 시작하죠. 그 척박한 땅이 그 아름다운 꽃들로, 백합화같이 아름다운 꽃들로 가득 차게 되어지고, 그걸 볼 때에는 기쁨의 땅, 즐거운 땅으로 바뀌어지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것은 알겠는데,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 광야가 변하여, 그리고 그 사막이 변해서 <clears throat> 레바논같이 갈멜같이 아주 풍성한 그런 숲을 이루고 아름다운 초장을 이룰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아름다운 그 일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하는 겁니다.
그리고 뒤에 말씀을 보면은요, 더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광야와 사막이, 그 메마른 땅이 거기에 샘이 솟아나고 시내가 생기는 것이랑 그곳에 샘이 생기고 시내가 생겼다고 해서 맹인이 눈을 뜨고 듣지 못하는 벙어리가 듣게 되어지고 저는 자가 뛰게 되어지고 그리고 벙어리가 말을 하고 노래하는 것이랑 무슨 상관이 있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그 땅에서, 사막에서, 광야에서 시내가 나고 샘물 솟는 것이 그것 때문에 지금 이 맹인이 눈을 뜨고 그렇게 한다는 겁니까? 우리 5절 6절 말씀, 5절 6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아멘. 여러분, 그때가 되면은 맹인이 눈을 뜨게 되고 듣지 못하는 귀머거리가 듣게 되어지고 벙어리가 노래하고 저는 자가 뛰는데 이는 광야에서 샘이 솟고 그리고 이 시내, 이 사막에 시내가 흐를 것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것이랑 그것이랑 도대체 무슨 관계가 있게? 여러분, 강물이 생기면은, 사막에 강물이 생기면은 갑자기 맹인이 눈을 뜹니까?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일까? 여러분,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사막이 무엇이고 광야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고민하고 봐야 합니다. 여러분, 이 사막이랑 광야는요, 그냥 우리가 밟고 다니는 이 땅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사람의 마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오랫동안 오랫동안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주지 않으면은요, 그 사람의 마음이 아주 강팍해지고 황폐되어지는데 꼭 뭐 같으냐 하면은 광야같이 사막같이 그렇게 바뀌어지는 거예요.
더 이상 소망이 없고 희망을 찾아볼 수 없는 그와 같은 마음을 이 사막으로, 광야로 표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마음들을 심리학자들은 뭐라고 표현하느냐 하면은 학습된 무기력이다, 그렇게 표현해요. 뭐라 한다고요? 학습된 무기력. 여러분, 이 학습된 무기력에 빠져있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은요, 학생들도 보면은 나는 공부를 해도 안 돼. 나는 할 수 없어. 직장생활하는 사람들 보면은 내가 아무리 아무리 좋은 그 안을, 의견을 얘기해봤자 아무도 들어주는 사람 없어. 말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어. 왜 그런 말을 합니까? 의견을 내봐도 듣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관계적으로 이런 무기력에 빠져 있는 사람은요, 난 사랑받을 수 없는 사람이야. 왜냐하면 계속 계속 반복되어진 거절 때문에 이미 대인관계는 다 깨어졌고요. 마음에 우울감, 불안감, 무기력감이 다 자리 잡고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의 마음을 보면은요, 메말랐고 황폐하고 광야 같고 사막 같은 거예요. 여러분, 이 학습된 무기력에 대해서 연구한 심리학자가 있습니다. 마틴 셀리그만 하는 학자입니다. 이분은 1960년대에 이 동물을 가지고 하는 고전적인 심리학을 연구한 사람입니다. 이 60년대는 행동주의 심리학자라고 해서 동물을 가지고 많이 심리학을 연구를 했었어요. 이분이 한 연구가 무엇이냐 하면은 지금 생각하면은 참 잔인하지요. 개를 가지고 실험을 하는데 두 부류로 나누어서 실험을 하는 겁니다. 바닥에 전기 충격을 줘요. 전기 충격을 주는데 한쪽 부류는 전기 충격이 왔을 때 자기가 통제할 수 있는 그런 개의 환경을 만들어 놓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전기 충격이 왔을 때 탁 뛰어서 다른 데로 피해갈 수 있든지, 혹은 어떤 레버 같은 것을 탁 개가 치면은 그 전기가 충격 오던 것이 멈추든지, 이와 같이 통제 가능한 상황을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쪽은 한 부류의 개들은 어떻게 하느냐면 통제가 불가능하도록 만들어 놓는 거예요. 전기 충격이 올 때 자기가 아무리 뛰어도 여기 뛰어가보고 저기 뛰어가보고 아무리 이것저것 해볼 거 다 해봐도 안 되는, 통제가 불가능한 그런 상황에 계속 노출시켜 놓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두 부류의 이 개들을 똑같은 환경에 놓고 실험을 하는 겁니다.
이 칸막이 담장이 개가 충분히 뛰어넘을 수 있는 낮은 담장의 이 케이지 안에 이 두 부류의 개를 넣고는 전기 충격을 주는 거예요. 통제 가능한 곳에 있었던 그 개는요, 전기 충격이 딱 오자마자 바로 그 담장을 뛰어넘어서 칸막이를 뛰어넘어서 도망을 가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학습된 그 오랜 오랜 시간 동안 통제 불가능한 곳에 노출되어졌던 이 개는요, 특징이 무엇이냐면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리는 거예요. 전기 충격이 왔을 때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낑낑대면서 버티고 있는 거예요. 충분히 뛰어서 도망갈 수 있는데 거의 대부분의 개들이 그렇게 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이것을 가르쳐서 심리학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바로 그것을 학습된 무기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 마음이 이 메말라지고요, 사막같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오랫동안 오랫동안 받지 못하면은요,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나는 아무리 아무리 해도 안 돼. 나는 이미 하나님 앞에 사랑받지 못한 사람이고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아. 그리고는 이 포기라는 것이 이미 그 마음속에 학습되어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볼 때에 아, 저 사람은 하고자 하는 의지가 없는 사람이야. 우리는 그렇게 치부하고 손가락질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게 하고자 하는 의지가 없는 것이 아니라 오랜 상처가 학습되어진 거지. 그래서 마음이 강팍해지고요. 마음에 큰 상처들 때문에 포기하고 주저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놀라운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이런 사람들을, 이런 마음을 고치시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걸 어떻게 고칩니까? 여러분, 심리학자들도 이거 학습된 이 무기력을요, 그 바꾸는 것이 그것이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것들을 알고 그런 걸 얘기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포기하고 좌절하고 눌러 앉아 있는 그들을 하나님께서 고치시는데 어떻게 고치시느냐? 그것을 한번 보라라는 겁니다. 들어보고 너희들이 살펴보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일을, 하나님의 그 권능을 한번 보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은요, 어떻게 하시느냐 하면은, 이때까지 너 힘으로 다 해봤지 않느냐? 해보니까 안 되지. 그러니까 이제는 너가 하지 말고 누가 하라고요? 내게 맡겨라. 내 힘으로 한번 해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사야는요, 그 백성들에게 뭐라고 권면하냐면, 너희의 약한 손을 강하게 하고 꿇어 있던 그 무릎을 굳게 하고 펴고 일어서고, 너희들 마음의 그 두려운 마음들, 그 학습되어져서 낑낑대고 앉아있는 그것들에서 일어나라라는 겁니다. 우리 3절 4절 말씀, 3절 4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큰 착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은 고난이 왔을 때에 그냥 아무 말 하지 않고 주저앉아가지고 낑낑대면서 그 고난을, 그 고통을 그냥 받아내는 것이, 그것이 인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무슨 미덕인 것처럼, 그것이 당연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하는 것처럼 그렇게 받아들이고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어나라라는 겁니다. 너희 약한 손을 굳게 하라고. 너희 마음을 더 이상 두렵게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오사 이때까지 내 힘으로 해가서 안 됐지 않냐. 안 되고 내 힘으로 아무리 몸부림치고 몸부림쳐서 안 돼가지고 이제는 주저앉아 있는데, 그 주저앉아서 낑낑대지 말고 이제는 일어나라. 너희 무릎을 굳게 하고 너희 손을 굳게 하고 일어나라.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사, 하나님이 오사 갚아주시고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원하시니까 너 일어나라. 여러분, 이때까지 안 되었지요. 이제는 일어나야 합니다. 이제는 내 힘이 아니고 누구 힘으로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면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미리 주저앉아 있는데 천만에요. 여러분, 시험 당하는, 우리에게 당하는 모든 어려움들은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그 어려움을 하나님이 주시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미 우리에게 고난이 당했을 때요, 피할 길도 주셨어요. 고난이 오면 뛰어넘으면 되는 겁니다. 충분히 뛰어넘을 수 있는 그 칸막이를 뛰어넘지 못하고는 주저앉아서 낑낑대면서 고통을 당하고 앉아있으면서 이게 인내라고 생각하고 앉아있는 우리의 모습들이 그런 모습들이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 미쁘사 하는 말은 미덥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믿을 만한 분입니다. 우리에게 절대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주시지 않습니다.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말 감당하지 못할 시험이면은요, 그런 일이 닥쳐왔다라면은 이미 거기에는 피할 길도 있습니다. 피할 길을 이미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미 피할 길도 있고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시험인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이 아직도 사막 가운데 그냥 주저앉아서 강팍해져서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았어. 나는 해도 안 돼. 그냥 주저앉아서 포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이미 길도 주셨어요. 여러분, 그래서 사막에 샘이 넘치면은요, 눈이 떠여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 우리의 마음에 샘이 넘치는 것을 무엇으로 성경은 표현하고 있냐면 예수님은 성령이 임한 것으로 말씀하고 계세요. 요한복음 7장 38절 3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에게 생수가 넘쳐 흐르는 것이 이 그냥 생수가 아니라 우리의 그 사막 같은 광야 같은 메마른 그곳에 생수의 샘이 나오고요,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겠다고 우리에게 이미 약속하셨어요. 이 생수의 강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우리에게 성령을 물붓듯이 부어주셨어요. 우리의 메말랐던 이 마음에 회복되어지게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안 되는 거 없습니다. 누가 내가 하려고 하니까 안 되죠.
하나님이 오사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게 하신다는, 이미 우리에게 길을 열어놓으셨다는데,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하면은 이미 길을 열어놨는데 그것도 좁은 길이 아닙니다. 큰 대로를 하나님께서 열어놓았는데 이 성령을 받지 못한 사람, 하나님의 생수가 그 속에서 성령의 생수가 흐르지 못한 사람은 그 대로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다시 이사야 35장 8절 10절, 8절부터 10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은 바 되리니 깨끗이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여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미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것도 작은 길이 아니고 좁은 길이 아닙니다. 큰 대로를 열어놓으셨어요. 이미 우리가 고난 당할 때에 이길 힘도 주시지만 길도 열어놓으셨어요. 그런데 왜 모릅니까? 여기 보면은 어떤 자만이 아느냐 하면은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 8절에도 그리고 거기 9절에도 구속함을 받은 자. 그것도 그냥이 아니고 오직이에요. 오직. 하나님 백성에게만 주어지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한 자에게만 주어지는 눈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길이 보이는 거예요. 귀가 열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어디로 갈지를 가르쳐 주시는 것이 들리는 거예요. 주저앉지 말고 일어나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할 때. 여러분, 여기에 보면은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오지 못하고 만나지 않을 것이라고. 여러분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해하려고 막 두루다녀요. 그래서 만나기는 만나요. 그런데 이 말씀은 무슨 의미냐 하면은 그들이 우리를 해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올라오지 못하기 때문에.
악한 자들이 우리를 막 해하려고 막 위협을 해요. 위협이 없다는 거 아닙니다. 위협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길로 올라오지를 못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하나님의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의 마음이 오랫동안 하나님의 은혜에 메말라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 내 속에서 생수처럼 주님 부어주시고, 이제는 나의 눈을 열게 하시고, 이제는 하나님이 열어놓은 그 대로로, 그 가장 안전한 길로, 가장 순탄한 길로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이때까지는 내가 자포자기하고 주저앉아 있었다면, 이때까지는 내 힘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막 몸부림쳤다면, 이제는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사, 그 하나님이 오사 나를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함께 기도하면서 그 승리의 길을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